되셨죠? 오, 오, 똑같죠? 오, 이거 이제 읽으실 수 있지요. 되게 많이 나왔으니까. 그쵸? Hi. Oh, hi. 그 다음에 이제 피비한테로 바톤이 넘어왔어요. 피비를 소개했잖아요. 그럼 이제 피비가 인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장장 여기 진짜 빠르게 지나가요. 대충 훑고 넘어가 버려요, 걔네. 자, PH 뭐였어요? F, O 난다, 안 난다, 안 난다. E는 E. 그럼 F, B는 P, E는 E. 자, 이거는 우리가 줄임말을 할 때 줄였다는 표시로 이렇게 apostrophe를 하죠. apostrophe 또 말고 또 줄일 때 요거 해요. Mr의 줄임말이에요. Mr. 남자 앞에 이제 성 앞에다가 이렇게 하거나 남자 앞에다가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미스터이 기니까 이렇게 짧게 줄여버리는 거예요. Doctor도 짧게 줄여서 이렇게 점, 온점으로 해줍니다. 누구누구 씨란 뜻이에요. Mr. Kim 하면은 김씨 어떤 아저씨. 근데 이 지금 피비라는 여자가 좀 이 친구는 되게 되게 특이한 친구라서 그냥 뭐 안녕하세요, 뭐 저 피비예요 이렇게 그냥 하면 되는데 이렇게 인사를 해요. 요거 여기서 나왔었어요. 해볼게요. 기억을 되새기며 P는 P, R은 R, E는 E, S는 S, I는 E, D는 D, E는 어, 뭐 에도 돼요. N은 N, T는 T. 그죠? 그러면 어떻게 붙였었죠? President 에요? 아니면 President 에요? 두 번째 맞아요. President. 누구였어요? 대장, 반장, 통장, 대통령. 안녕하십니까? 요렇게 굉장히 격식을 차려 보이게끔 말투를 들어보면 더 확 와닿아요. 표정하고.
Hi, Phoebe.
Mr. President.
I 뭔가 말하고 싶은데 좀 끌어요. 여기서 돈 얘기하러 온 거예요. I came to. 자, C는 크, A는 여기서 뒤에 E가 있으니까 A가 누구 소리 나요? A 요렇게 A가 자기 알파벳 이름 소리가 나요. K에다가 M은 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E는 소리가 안 나고.
해보세요. 그러면 came. 요거 뭐였죠? 여기서 to. 근데 to를 정직하게 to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 약간 이렇게 발음이 나요. I came to, I came to. 그리고 굉장히 작아요. 거의 안 들려요. I came to 이렇게 나요. I came to, came 느 같이 약간 came to talk 여기에서 커져요. 요렇게. 왜냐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은 아, 제가 여기에 말하러 왔어요. 요거를 강조해 주는 거지 뭐뭐으로를 강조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단어, 자기가 꼭 전달하고자 하는 그 단어에다가 힘을 줘서 크게 얘기를 해요. 막 이런 단어, 이런 단어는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작게 들리고 T는 T, A는 어, L은 여기서 묵음 소리 안 나요. K는 크. 그럼 어떻게 되죠? 사람 얼굴에 입술 밑에 턱이 있죠? 그 턱을 발음을 해주시면 똑같아요. Talk. 대신 좀 영어처럼. <laughs> 영어스럽게. Talk. I came to talk. Came to talk. To you. 여기서도 to you. E, U. O는 나지 않아요. You는 당신이죠? 나는 왔어요. Came 했어요. 왜 왔어요? To talk. 말하러 왔어요. 누구한테요? To you. 그러니까 여기 나온 두 개의 to가 의미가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이거는 뭐뭐 하기 위해예요. 하러. 말하러 왔고요. 이거는 누구한테라는 뜻이에요. 문법적 용어로 설명을 드리면 얘는 to부정사고 얘는 그냥 전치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뜻으로 하면 재미가 있어요. 근데 문법으로 설명을 하면 좀 재미가 없어서 일단 이렇게 조금 뜻이 뭐뭐 있는지를 알아보고 나서 그 다음에 문법을 좀 들으면 뭔가 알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자신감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좀 to부정사 조금 미루고 있어요. 대신 이제 뭐 회화 이런 거를 위주로 좀 재밌는 걸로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올려드릴게요. To you 왔어요. 근데 뭐에 대해서 너한테 얘기를 하러 왔냐면 A는 지금 여기서 안 보이니까 이렇게 잠깐 할게요. 어, B는 V, O는 아, U는 여기서는 우예요. 어가 아니고. About. 다 더하면 어떻게 돼요? About, about. 트는 잘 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 사람에 대해서, 이 about은 대해서예요. 뭐에 대해서? 요거 뒤에 거에 대해서. About, H는 흐, O는 아, W는 우, A는 어, R은 르, 지금 보이시죠? D는 d. 자, 다 더해보세요. 흐아우어드. 좀 빨리. Howard, Howard. 되세요? 되세요? 안 되시는 단어가 있으시면은 댓글로 주세요. 제가 다시 해드릴게요. 이게 직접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수업이면 계속 왜 이해가 안 되는지 계속 이제 얘기를 하면서 풀어나갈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 앞에 아무도 없잖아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웃기네. 앞에 아무도 없잖아요. 지금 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댓글로 주시면 제가 벽 보고 수업하는 느낌이 좀 덜 들어서 기분이 굉장히 뿌듯하고 기뻐요. 아, 내가 벽 보고 얘기한 게 아니었구나 하는 생각을 댓글을 보면서 하게 돼요. 그래서 댓글을 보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나 혼자가 아닌 느낌을 받아서. 네, 어쨌든 자, 또 나왔죠. 이제 지금 여기 가렸어. 이거 없어. 이거 가리고 한번 읽어보세요. 요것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혼자 할 수 있으시겠어요? 아니면 어려우시면 댓글에 하월드 한번 써주세요. <laughs> 그럼 제가 다시 할게요. 자, 흐, 오는 아. 이건 사실은 길지만 되게 쉬운 단어예요. 왜? 소리가 나는 대로만 붙이면 되니까. 이건 정말 파닉스대로 소리 안 나는 애도 없고 음가만 다 외웠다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1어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선생님이 1년 동안 맡아주신 선생님이 너무 좋아서. 그래갖고 그때는 100점을 맞은 거예요. 왜냐면 선생님 수업에 너무 집중하고 맨날 앞에 앉고 그랬는데 일본어 선생님이 바뀌었어요.
그래갖고 제가 일본어를 완전 다 까먹었어요. 히라가나 가타카나까지 다 잊어버렸어요. 지금 완전 백지가 됐어요. 그렇게 100점 맞고 이랬던 게 막 꿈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일어도 읽으려면 일단 히라가나 가타카나를 외우고 나서 시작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알파벳은 음가를 외우고 나면 읽을 수 있으니까 그때부터 시작인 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음가는 기억을 좀 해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무조건 스트레스는 받지 마세요. 재밌어서 하면 스트레스 안 받으니까 재미를 먼저 찾으세요. <clears throat> 죄송해요. 하, 우, 어, 얼, 드. 그죠? Howard, Howard. 좀 제가 얘기하는 동안 계속 이제 음가 맞춰보면서 이거 혼자 스스로 읽어보실 수 있는 분들 분명히 있어요. 그죠? 잘하셨어요.
I came to talk to you about Howard.
자, 여기서 보면은 여기 H는 일단 소리가 안 납니다. Y는 이야, 이야, 이 발음이 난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E도 이, 굳이 맞추자면 이, 그 다음에 에, 예, 예, 이거예요. 신날 때요. 막 예, 막 이런 거. 또는 아니면 야 이럴 때, 네, 뭐 그냥 이렇게 슬렁슬렁 넘기는 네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럴 때 말고 네, 이럴 때 야 이렇게. H는 흐, E는 이, 그럼 he죠. 그리고 요거는 is의 줄임말. 비동사 is의 줄임말. His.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익숙하시죠? The, the. 예. He's the 누구냐면 흐, A는 에, N은 느, D는 드, Y는 이. 되셨어요? M은 무, A는 에, N은 느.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은 his가 있어요. 얘하고 똑같은. 그는 누구누구입니다라는 뜻이죠. 요거 똑같은 거니까 이제 여기는 밑에는 안 해도 아실 수 있겠죠? 그럼 handyman이 누구냐? Hand가 뭐죠? 핸드크림 할 때 그 hand? 손이죠, 손.
Y가 붙으면 약간 형용사적인 느낌이 나요. 어떤 걸 꾸며주려고 손을 사용하는 뭔가 그런 man은 남자죠. 일손을 뭐라고 할까? 준다고 할까요? 손을 사용해서 뭔가 일을 하는 그런 남자, 뭘까요? 아파트나 이런 데에서 관리해 주시는 관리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handyman은 이 빌딩에서 일하는 관리자라는 뜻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he's gonna 나왔어요. 이걸 하면 되겠구나. He's gonna 뭐였어요? 그는 할 거야. 할 거야. 그렇게 될 거예요. 미래에. 곧 그렇게 될 겁니다. 그가 어떻게 될 거냐면 be, 얘는 v, 얘는 e, b, r은 r, e는 e, t는 t, i는 I. 그럼 re, tie, 그 다음에 요거 네 개는 파닉스 때 했어요. R은 R, I는 E, NG는 이응 받침 하면 어떻게 돼요? Retiring, retiring. 이게 ing가 붙은 형태고 원형은 retire 이라는 뜻이에요. 은퇴하다라는 뜻이에요. 이 관리자분이 이 빌딩에서 일을 하시고 이제 은퇴하실 거라는 얘기예요. 은퇴를 언제 하냐면 느, 에, 크스, 크스, 트 붙여보세요. Next. W는 우, 거기다가 E가 두 개면 E 길게 나요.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면 뭐가 될까요? 우이에다가 크, week 이렇게 되겠죠.
Howard? Yeah, he's the handyman. He's going to be retiring next week.
다음 and 그리고 에, E는 에, V는 V. 요게 E는 잘 안 나요. 그냥 요거 두 개 합쳐서 보시면 돼요. F, 다음에 R은 R, Y는 뭐였어요? E. 그 다음에 요거는 one, one. Everyone. 그거는 모두. 다음 주에 그 handyman이 관리자가 gonna be retiring. 이제 그만두는데, 은퇴를 하고 이제 그만두는데, 그래서 우리가 모두, 근데 who, 누구냐면, 그 모두가 도대체 누구냐면, WH는 후 발음 나고 O가 우 발음 나요. 그래서 who, L은 르, I는 E, V는 V. 요거 세 개를 합쳐보세요. Live, live. 거기에다 s 해볼게요. Lives. Lives 아니고 lives예요. Lives, lives. 대신 리가 조금 길죠. Lives 이게 아니라 lives. 그래서 H는 흐, E는 E, R은 R. 소리 안 나고. 이거 셀린디온 My Heart Will Go On에서 나왔었죠? Here, here, here. 이 r을 얼 발음으로 그냥 해주시면 돼요. R. Here, here. Is 누구냐면 lives here. 여기에서 살고 있는 그런 모두가 크, 이, 크, 크, 잉 되시죠? Is kicking in. 자, kicking in 그러면 여기서는 발로 차다가 아니고 요거 알아둘게요. Kicking in은요, 이렇게 chip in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명이 아파트에 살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다 돈을 한 명당 얼마씩 내는 거. 돈을 내는 거예요. 돈을 내는 거. 돈을 주는데 이제 분배해서 나누는 거죠. 뭐 누구 생일 파티를 하는데 돈을 그냥 내는 것보다는 너도 얼마, 나도 얼마, 쟤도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약간 모으는 식의 돈을 주는 거를 kicking in이라 그래요. Kicking in a, 자, 100은 숫자는요. 100예요. 100. 흐, 어, 언, 헌, 드, red. 이 red는 빨강색 할 때 그 red예요. red. 100. 100는 100이죠. 그런데 a hundred니까 100을 얘기해요. a는 숫자 1을 표현을 하는 건데 그럼 만약에 200 끊어졌어요. 그래서 200 하면은 여기 없다고 치고 200 하면은 200, 300 하면 300. 그러면 325는 325. 이렇게 숫자는 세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에 100에 s가 붙는 경우가 있어요.
S가 붙는 경우는 백들이라는 소리잖아요. 백이 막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100, 100, 100, 100. 그러면 이 문자상으로만 해석을 해본다면 백들, 즉 백이 여러 개가 있으면 숫자가 많다, 적다, 많다. 수백, 수백의 이런 뜻이라서 엄청 많은 양이다 이런 뜻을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다가 독해 문제나 이런 데 나올 때 hundreds of 뭐뭐뭐들 이런 게 나와요. 그러면 요것들이 아주 아주 많다. 수백의 이런 것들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0 bucks. 우리 그 미화는 뭘로 세지요? 단위가? 달러로 세죠? 우리는 원으로 세고 미국은 달러로 세잖아요. 근데 그 달러의 슬랭이 bucks예요. A hundred bucks니까 뭐게요? 100달러, 100달러를 얘기하는 거예요. A hundred bucks, 100달러를 kicking in 할 거예요. 누가? 여기 사는 모두가 우리가 kicking in을 해서 얼마를? 100달러씩을. As는 뭐뭐로, A는 에, S는 s, as. 뭘로? A kind of는 뭐뭐 종류. 자, 어는 어죠? K는 크, I는 여기서는 I 소리가 나요. 거기다가 N은 느, D는 드. 그러면 요거 세 개 합쳐볼까요? kind 아니에요. Kind예요. Kind 하면 사람이 kind하다고 하면 친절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kind of로 나왔기 때문에 요거 알아둘게요. 어떤 종류로, 어떤 타입으로 이런 뜻이에요. 일종의, 그러니까 100 bucks를 뭘로 낼 거냐면 뭐 일종의 a thank you, a thank you, 감사 표시로. 일종의 뭐 감사의 종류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For 뭐를 위한, 뭘 위한 감사의 표시냐면 for 여기에서 all 나왔죠. A는 어, L은 르인데 알코 이렇게 A는 어, L은 르인데 all 하지 않고 약간 어 발음이 나요. 그냥 어. Thank you for all the W는 우. 원래는 이제 우어, 우어 이런 발음이 나거든요. 우어. 그래서 W랑 O랑 같이 우어 발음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R은 R. 자, 붙여볼게요. 세 개. War, war. K는 k. 그러면 work가 되겠죠? T는 t예요. 그리고 Y가 가끔 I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그리고 P는 P예요. 더해보세요. Type, type. 그쵸? Type은 종류라는 뜻이죠. 내 타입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뭐 취향도 되고, 근데 여기서는 종류. 자, 요거 두 개를 연결해 볼게요. Type of. Type of를 빨리 연결해 보세요. Type of, type of, type of, type of, type of. 되셨어요? 그 다음에 th는 여기서 th, th, th 이런 발음. 거기다가 ing, ing, thing, thing, 띵띵띵 이렇게 하지 않고 thing. 살짝 깨무셔야 돼요. Thing. Work type of thing. Work. 얘도 잘 안 나요. Work type of thing. 자, 연습을 해보면 and everyone who lives here's, and everyone who lives here's, and everyone who lives here's, and everyone who lives here's. 마치 얘가 이제 here is가 here's로 줄어들어 있는 모양처럼 읽어주시면 돼요. And everyone who lives here's, here's, and everyone who lives here's kicking in $100, kicking in $100, kicking in $100 as a kind of a, as a kind of a, kicking in $100 as a kind of a, as a kind of a, and everyone who lives here is kicking in $100 as a kind of a thank you 하고 강조해줘요. Thank you, 고마워서요. 이렇게 thank you for all the hard work type of thing. Hard work type of thing. Hard work type of thing. 수고롭게 일해준 그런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한다. Thank you for all the hard work type of thing.
자꾸 넘기면 정신이 없으시죠? 정신 없을 것 같아요. 화면이. 응, 다시 해볼게요. And everyone who lives here is kicking in $100 as a kind of a thank you for all the hard work type of thing. Hard work 소리로 한번 해보실래요? 보지 않고 소리로만 여기 보지, 화면을 보지 말고 소리로만 한번 따라해 보세요. And everyone who lives here is kicking in $100 as a kicking in $100 as a kind of a thank you for all the hard work type of thing. 되셨어요? 네, 계속 연습하시면 돼요. 이게 근데 조금 더 빠르게 나올 거예요. 들어볼게요.
And everyone who lives here is kicking in $100 as a kind of a thank you for all the hard work type of thing.